일월 일일에 떡국 먹었으니 오늘은 갈비찜에 복분자술을 마실 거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주주총회 지금 시작합니다. 늦은 시간까지 환하게 빛나는 도심 속 빛과 다르게 한쪽에 위치한 정감 가는 술집 곤밥. 할머니는 놀러가는 듯한 외부 모습이지만 내부는 도란도란 이야기하기 좋은 심플한 공간이다.
갈비찜이 유명하니까 갈비찜하고
복분자. 갈비찜 나오기까지 걸리는 시간 십오 분! 그 전까지 밑반찬으로 나오는 양배추에 복분자 한잔 하려고 한다.
이래봬도 복분자는 또 처음인데 그렇게 막 향이 강력하진 않네. 흔들어 먹으세요 적혀있는 거 아니겠지? 혹시나 과일 같은 게 씹힐까봐.
복분자 마시면 몸이 튼튼해질 것 같은 이 느낌.
밑반찬으로 나온 양배추랑 쌈장을
안주 삼아 먹어볼게요.
맛평가를 하고 싶었는데 잘 모르겠어서 연달아 한 잔 더! 핑계 아닙니다. 코가 고장났나? 하믈리에 출동! 과일 향이 많이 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강력하지 않다.
연달아서 먹어본 결과 복분자 맛이 살짝 나요. 농축된 술 같은 느낌? 오늘 나는 주방뷰. 조명 받으러 가자.
갈비찜. 갈비찜 한겹 한겹 다 느껴질 정도로 푹 익힌 느낌이다. 질긴 느낌 전혀 없고 부드러운 식감. 간장이랑 물엿 듬뿍 들어간 맛이랄까? 짭조름하면서 달달한 맛이 훅 느껴진다. 이제 내가 고추 좋아한다는 건 다 아는 사실. 신기한 게 먹을 때마다 빠지지 않네. 운명인가? 참고로 현재 이 상태 안 좋습니다. 너무 많이 말했으니 이제 그만. 궁금하면 다른 영상 찾아보세요.
이 갈비살이 똥똥똥똥똥똥 거리는 그런 살들이 다 느껴져. 뼈가 없나 봐. 이건 있는데. 자연스럽게 벗겨졌나 보다.
십오 도. 처음에 한두 잔을 그냥 원샷을 때려버렸더니 얼굴이 후끈후끈거리네?
우리 아, 자식이 누구보다 더 나은 생활을
소주는 뭔가 너무 써가지고 바로 물을 먹고 싶은 그런 느낌이라면 복분자는 이 맛을 음미하고 싶은 그런 맛.
하길 원하니까 그걸 진짜
아름답다는 말이 이런 건가? 김이 모락모락 나는 모습을 보면 침이 절로 나온다. 추룩. 맛있어서 웃는 건가? 고추라서 웃는 건가?
우리 내가 돌아보니까 명예도 생기고 그러다 돌아보니까
오늘 점심에 당연히 술을 팔 줄 알고 그냥 갔는데 알고 보니까 거기는 그냥 술을 안 파는 진짜 본연의 맛집이었던 겨. 그래서 오늘 달리렵니다.
내가 보기엔 자기 욕심.
짠! 원래 무의 그 말캉거리는 식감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여기는 쫄깃쫄깃한 갈비찜이랑 물이 든 묵은 무가 너무 잘 어울려요.
진짜 똑같아요. 근데 결국은 어떤 환경에서 어떤 삶을 살았냐에 따라서 약간 이제 그 느낌이.
뼈는 뜯어먹는 맛이지. 입술로 툭 건드려도 살이 스르륵 벗겨진다. 약간 오버 못해서 갈비찜을 입에 머금고 있으면 녹아 없어질 것처럼 부드럽다. 소식가인 나 하얀. 나를 대식가로 만들어줄 음식은 바로 갈비찜인가? 솔직히 남길 줄 알았는데 맛있어서 더 쑤셔넣게 된다. 꽈리고추랑 먹으면 매콤한 향이 스멀스멀 나서 좋고 무랑 먹으면 식감이 대조되는 느낌이라 잘 어울린다. 당근씨는 미안, 쳐다도 안 봤네. 대체 왜 이런 걸까? 잡고 싶어도 잡히지 않는 사람의 마음처럼 갖다 대기만 해도 안정되는 느낌.
그 생각이
그만할 줄 알았는데 끝나지 않았다.
최근에 저희 집 침대 턱 누르면 불이 확 켜지는 그게 센서가 고장났거든요. 형광등을 끄기 위해서 막 움직이는 거예요. 그게 너무 귀찮더군? 그래서 요즘 간접 조명등을 좀 살펴보고 있어요. 여기 거 탐나네. 하나 사야겠어.
아주 마음에 들어. 이곳이 my home.
그런 애는 없어. 맨날 노- 아, 우리는 노는 거 좋아해가지고 맨날 놀았지 뭐. 맨날 야부리 까고 놀고 그랬지 뭐.
치아근황. 제 금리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길래 한번 넣어봤습니다.
막잔하고 가보자고. 집에 말이야.
막잔이라는 말뜻을 모를 예정.
나가야지. 애깝잖아. 퇴근이 여덟 시다 보니까 삼십 분 더 해야 됩니다. 아, 빨리 빨리. 짠!
그만 먹고 가려 했는데 술이 자꾸 유혹해서 넘어갔다. 어쩔 거야? 어느새 발그레해진 깜찍한 나의 볼따구.
막장.
더 재밌어 하는 거야. 더 재밌어 하는 거야. 걔가 막 열받아 하면.
끝인 줄 알았죠? 더 먹어야겠어.
이제 묵은 애들이 이상적인 목표를
나 배고파.
와, 이게 뭐야? 아닌가? 시간이 없어서 급하게 술을 털어넣었다. 열 시까지만 돼도 여유로운데 아홉 시면 끝나서 후딱 먹어야 한다.
아니, 잘난 척이 아니고 나는 나의 선택이 아니잖아. 어쩌다 보니까 재수가 없어서.
오십팔 분 후딱 가야 돼. 한 잔만 할게요. 진짜 막잔입니다. 시간이 다 됐어요. 짠!
잘 보면 반짝! 마지막 서비스입니다, 형님들.
잘 먹습니다.
짧고 굵게 해치우고 빵빵해진 배를 두들기며 집에 갔다. 다음 주총 때 만나요.